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2월 22일 목요일입니다.
2월 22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상습지각의 뉴스 요약이 주 업무 주재관, 기업이면 해고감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, 근거 제공한 학자들, 연간 750, 1000명이 적절. 세 번째 제목은 여야 공약 20개 중 12개가 묻지마 재원, 결과 뻔한 사탕 발림.
2월 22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 생명권 위협하며 직업 선택의 자유라는 의사들. 두 번째 제목은 바이든 날리면 중징계안 방심위 권력 감시 말라는 건가.
2월 22일 경향신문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그린벨트 1급지 해제, 총선 급하다고 막 던질 정책인가.
2월 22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위상 강화 저출산위 큰 정부 옥상옥 논란 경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종북 반미 세력과 의석 나눠먹기. 또 다른 이석기 사태 우려된다. 세 번째 제목은 농지 녹지 규제 완화. 바람직한 경제적 자유의 확대.
2월 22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도 소멸위험 전국 세 번째 수준, 위기 극복하자면. 두 번째 제목은 태백 삼척, 고용위기 지역 지정으로 숨통 터져야.
2월 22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 원로들도 공정한 공천 요구. 상해자 명단 공개 어떤가. 두 번째 제목은 AI 반도체 전쟁 뛰어든 삼성, 엔비디아 아성길 혁신 나오길. 세 번째 제목은 민주당 원로들도 공정한 공천 요구. 상해자 명단 공개 어떤가.
2월 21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작된 환자들의 절규, 의사들은 끝까지 귀 닫을 것인가. 두 번째 제목은 개혁신당 파국, 정치공학적 이학집산의 당연한 결과.
2월 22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수처 난파선 만들고 바로 변호사 개업한 전 공수처장과 차장. 두 번째 제목은 정부는 필수 의료 보수 인상안 구체화해 신뢰 얻어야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은 쳐내고 반대한 민국엔 국회 진입 길 터준다니.
2월 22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료대란 엄정 대응하되 대화 불신은 살려야. 두 번째 제목은 그린벨트 해제 난개발 차단 후속 조치 빈틈없게.
2월 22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야 오락가락 말고 필수 지역 의료 정상화 대책 분명히 밝혀라. 두 번째 제목은 더 내는 연금개혁 우선 추진하고 추후 이원화 신중히 검토해야. 세 번째 제목은 꼼수 정치에 혈세 쏟아붓는 정당 국고보조금 제도 대수술해야.
2월 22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LH는 신공항 SPC 참여해 균형발전 기여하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은 북한 노동당 남한 분국인가. 세 번째 제목은 주요 병원 수술 30% 이상 줄여 정부 위협 즉각 대화 나서라.
2월 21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금리 대폭 인하, 글로벌 전방위 저가 공세 대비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비명 횡사 찐명 양지 공천으로 완성되는 이재명당. 세 번째 제목은 전공의 복귀 명령 거부. 법치무시 끝까지 엄단해야 한다.
2월 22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비수도권 그린벨트 해제, 균형발전 디딤돌 되길. 두 번째 제목은 비명횡사 논란 민주, 떠나는 민심 안 보이나. 세 번째 제목은 결코 아프지 말아야 하는 참담한 현실.
2월 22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공유대학 해양 신산업 인재 요람 기대한다. 두 번째 제목은 글로벌 블록체인 허브 될 부산 디지털 자산거래소.
2월 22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당 원로들까지 비판한 불공정 공천, 민주당, 신뢰의 위기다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학장들의 말 바꾸기, 의료계 집단행동 부추긴다. 세 번째 제목은 국민연금 개혁 1년 늦추면 50조 원 추가된다는 KDI 경고.
2월 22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먹튀 논란 부른 개혁신당 파탄, 정당 보조금도 문제다. 두 번째 제목은 고금리에도 더 늘어난 가계빚, 주담대 관리 강화해야.
2월 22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북동포 통일 꿈꾸는 계기 될 북한 이탈 주민의 날 제정. 두 번째 제목은 환자 내팽개치고 떠난 의사들, 끝까지 법적 책임 물어야. 세 번째 제목은 그린벨트 규제 혁신, 선거용 아닌 국토 균형 발전 마중물로.
2월 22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석으로 둔 여가부 장관, 국정 무책임 키운다. 두 번째 제목은 공천 학살의 두 쪽 난 민주당, 친명 희생부터 보여야. 세 번째 제목은 그린벨트 해제, 투기와 난개발 막을 대비도 철저히.
2월 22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커지는 민주당, 사당화, 논란, 이재명 대표가 답하라. 두 번째 제목은 비수도권 그린벨트 완화, 소기의 목적 달성하려면.
2월 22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사천 논란 들끓는데 의원총회에도 불참한 이재명 대표.
두 번째 제목은 그린벨트 농지 규제 완화 필요하지만 난개발 경계해야.
2월 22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부, 의료공백 불법에 구속수사, 천명, 법과 원칙 본때 보이라. 두 번째 제목은 민주 비명횡사 공천, 총선 승리보다 이재명 당 완성이 목적인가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